아, 장국장 만나고, 어, 누구예요? 성철이 형. 낚시인 성철이 형 만나고, 장국장 만나고,
어디로 가야 되나요?
내려가다 만나고, 내려가다 만나.
가고 싶은 데 가는 거지.
니 어디 타고 싶은데 타라. 자, 오늘 장국장이 원하는 곳으로 달려봅니다.
너무 이것도. 씨, 이번엔, 이번엔 이게 안 되네요.
또 안 되나?
아, 이거 왜 안 되노? 아,
좀 자전거에 다른 거 해라. 아, 어지간하면 뭐
그래, 자전거 달려있어.
자전거 있는 거 해라. 아까 마 됐다. 없어도 된다. 네, 거기만 메인만 있으면 된다니.
그치, 아직 연습도 안 했어.
메인은 가다 꺼질 건데요?
왜 또
저번처럼 꺼지지 않을까요?
꺼지면 안 되지.
와, 이거 스트레스네, 이거.
꺼지면 조지다.
차에 달아 자전거에. 야, 자전거 이 좋은 배터리 놔두고 만데 그 고생하냐.
아, 전 자전거 메인 배터리 달기가 싫어요.
왜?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참네. 가보라 그래.
갈까요? 제가 먼저 갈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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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가고 싶은 데 가.
아무 데나 가요? 진짜?
막, 막 달려봐라.
알겠습니다.
신나게 오늘 달려봐라. 어, 장국장 오늘 찍어줄게. 어, 한풀이 라이딩. 장국장이 나는 도대체 누가 찍어줄 것인가? 와, 점프까지. 와, 어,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습니다. 릴렉스. 그렇지. 어. 아, 장국장 잘 탄 건 말이지. 장국장의 선택은 좋아. 그래, 첫 방은 그렇지. 얼음골 그래, 좋아. 어, 계속 가. 네. 어, 어, 좋아. 우측, 우측, 우측. 그래. 따라가기. 어우, 좋아. 열들이 다 빠져나가고 있어. 아, 빨라, 빨라요. 진짜 빨라. 아, 좋아. 오, 좋아. 레이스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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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무, 아무 이상 없어, 가. 어, 아무 이상 없어. 아무것도 아니야. 어, 그래.
아, 좋아, 좋아, 좋아. 장업장 실력이 엄청 늘었어. 일 등 라이더 되겠어, 이러다가 지금. 그래도 장업장 총송 입상자인데 이거 이 정도 타줘야지. 이 정도는 타줘야지. 좋아. 아, 좀 점프하고. 아니, 여기 선택은 어디로 갈 것인가? 드랍 조질 것인가? 와우. 와. 와, 저 속도에 드랍을 난 못 뛰어. 와, 좋아. 좋아, 좋아. 으아. 와. 와. 씨. 좋아. 야. 야, 장업장 잘 타냐, 진짜. 실력이 엄청 늘었네. 어. 어, 하늘 찍고 있었지. 조졌다. 아씨, 언제부터 하늘 찍고 있었지. 와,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옆으로 가기 좋아. 잘했어. 좋아, 좋아.